안녕하세요. 비더시드 유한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비더시드 김태형 매니저입니다.
이번 한 주도 스타트업 빌딩 and 컨설팅 firm 비더시드와 대한민국 대표 스타트업 미디어 벤처스퀘어가 함께 만든 비더시드의 스타트업 위클리와 함께 힘차게 시작하세요. 네, 오늘의 트렌드 리포트입니다. 반려동물과 관련된 스타트업의 성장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와 산업연구원에 따르면 국내 반려동물 시장 규모는 이천십이 년 구천억 원에서 이천십오 년에는 두 배 증가한 일조 팔천억 원을 기록하였고 이천이십 년에는 오조 팔천억으로 시장 규모가 빠르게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약 육조 원의 시장 규모는 이천십육 년 아웃도어 시장, 주얼리 시장, 의료기기 시장과 맞먹는 규모입니다.
이렇게 반려동물 시장 성장세와 함께 petconomy, pet펨족, 펫테크란 말은 어느새 익숙한 단어가 됐는데요. petconomy는 반려동물 관련한 시장 또는 산업을 일컫는 신조어로 반려동물을 뜻하는 영단어 pet과 경제를 뜻하는 economy를 결합한 것으로 petconomy 시장은 펫택시, 유치원, 장례 서비스, 아이티 결합 상품 등 기존에 없던 새로운 서비스가 출시되고 있습니다. 또한 반려동물의 병원비 부담을 줄이기 위한 펫 보험이 각광받고 있으며 주인이 사후에 홀로 남겨질 반려동물을 위한 신탁 상품까지 나왔습니다.
이렇게 반려동물 산업이 급성장하면서 관련 스타트업들도 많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먼저 예비 유니콘으로 선정된 피펫은 파편화된 펫 산업 내 새로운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는 대표 펫 헬스케어 솔루션 기업으로 반려동물 스타트업의 선두주자로 나서고 있습니다.
반려동물 쇼핑몰 피펫몰을 비롯해 반려동물 진단 바이오 키트 피펫 어헤드, 피펫 병원 찾기 등의 서비스를 피펫 모바일 앱으로 통합 제공하고 있는데요. 자체 쇼핑몰인 피펫몰을 통해 검사 키트는 물론 사료, 간식, 영양제 등 이천 개가 훌쩍 넘는 자체 브랜드 제품을 판매 중이기도 합니다.
이에 피펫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주관 글로벌 아이씨티 미래 유니콘 육성사업, 중소벤처기업부 주관 아기 유니콘 및 예비 유니콘 등 다수의 정부 지원 사업에 선정되며 petconomy 시장에서 높은 성장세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반려동물 헬스케어 서비스 기업 디디케어스는 중소벤처기업부가 설립하고 창업진흥원 경기창조경제혁신센터가 운영하는 판교 창업존 입주기업입니다.
디디케이스가 개발한 국내 pet 스마트 웨어러블 페보는 반려동물의 활동 및 수면 정보, 이상징후를 확인하는 스마트 웨어러블 device 페보핏과 반려견이 타인의 신체나 반려동물의 손해를 입혔을 경우 오백만 원까지 보장 가능한 배상 책임보험 패키지 페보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페보를 통해 수신받은 반려견의 활동 데이터는 현재까지 누적 활동 시간 기준 총 이억 분, 즉 삼백팔십 년치에 상응하는 막대한 양으로 지난 팔월 십이일 업계 최초로 일만 사용자를 돌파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한국 펫 푸드 시장 규모는 전년 대비 구 점 구 퍼센트 성장한 일조 삼천삼백이십구억 원으로 전체 펫 관련 시장의 삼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펫 푸드 시장은 공신력 있는 기관의 부재를 비롯해 수의 영양학에 대한 정보 부족 등의 문제점을 안고 있는데요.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수의사와 수의학과 학생들이 만든 라이노박스는 펫시장 문제였던 반려동물 디지털 영양관리를 다뤄주는 샐러드 펫을 출시했습니다. 샐러드 펫은 단순히 펫 푸드 시장을 넘어 수의 영양학을 통해 반려동물에게 적절한 식사를 제공하고 이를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데 의의를 두며 라이노박스는 펫 푸드를 넘어 헬스케어 영역까지 빠르게 확장하고 있습니다.
라이노박스에 따르면 샐러드 펫은 영양 케어뿐만 아니라 그 결과를 추적하여 빅데이터와 아이오티 기반의 토탈 영양 케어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반려동물이 그 가족들과 함께 오랫동안 살 수 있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펫핀스입니다. 펫핀스는 직접 보험회사에서 펫 보험을 개발했던 대표가 만든 서비스로 반려인과 반려동물 모두 행복한 미래를 위한 펫 금융 스타트업입니다.
반려동물들은 나이가 들수록 병원을 찾는 횟수가 빈번해지며 치료비 부담 역시 늘게 되는데요. 한국소비자연맹이 지난 이천이십 년 시월 동물병원 이용 경험이 있는 소비자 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응답자의 팔십 점 칠 퍼센트는 진료비에 부담을 느낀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동물병원 관련 소비자 불만족으로 과잉진료 의심이 십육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많이 꼽혔고, 그 뒤를 이어 진료비 사전 고지 없음이 십오 점 팔 퍼센트, 진료비 과다 청구가 십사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많은 반려인들이 반려동물 진료비에 대한 부담감을 느끼지만 이를 해결해 줄 수 있는 펫 보험에 대한 정보가 적어 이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실제로 손해보험 업계에 따르면 국내 손해보험사의 반려동물 실손 의료비 보험 계약 보유량은 작년 말 기준 삼만 삼천육백이십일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국내 반려동물 추정치인 팔백육십만 마리 대비 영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한 수치인데요. 당국에 등록된 이백삼십이만 마리와 비교해도 일 점 오 퍼센트 수준이며 지난해 연간 보험료는 백오십육억 원이었습니다.
이에 펫핀스는 반려생활 중 경제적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펫 금융을 통해 양육 지원자 역할을 하며 펫 보험 가입은 물론 보험료 청구의 어려움을 해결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최근 우연한 기회로 펫핀스의 대표님과 만나 얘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는데요. 이 보험과 그리고 반려동물 시장에 대한 정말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전문성 있는 서비스를 업계에 제공하고자 하는 그런 열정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에이아이 기반 반려동물 헬스케어 스타트업 알파도입니다. 알파도는 반려동물 보호자가 에이아이 홈 헬스케어 모니터링 서비스를 통해 홈 주치의가 되는 알파도 펫 플러스 플랫폼을 선보였습니다.
알파도 펫 플러스는 에이아이와 누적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건강관리 솔루션인데요. 에이아이 홈 헬스케어로 소변 키트를 통해 반려동물의 건강을 일 분 만에 체크하고 신체 검사와 혈액 검사를 제공하는 홈 주치가 가능합니다. 또한 에이아이 펫바디를 통해 오 분 바디 체크 서비스와 신체 검사, 혈액 검사, 초음파 검사, 엑스레이 검사 등 프리미엄 건강 검진까지 해주며 다양한 분야의 케어를 제공합니다. 특히 알파도 에이아이와 함께 우리 아이 오 분 바디 체크 습관을 이용하면 반려동물의 눈, 귀, 치아, 피부를 촬영하여 알파도 에이아이가 각 해당 부위별 증상을 분석해주며 말이 통하지 않는 반려동물들의 질병 예방은 물론 아픈 부위에 대한 적절한 치료가 가능하게 해줍니다.
네, 반려동물 보호자를 위로하는 장례 서비스를 제공하는 스타트업도 있습니다. 반려동물 장례식장인 아롱이 천국의 낙후된 시설을 리노베이션하여 새롭게 태어난 장례식장을 운영하는 이십일 그램입니다. 이십일 그램은 반려동물의 장례 문화를 도입하며 반려동물을 잃은 보호자를 위로하는 서비스를 제공 중에 있습니다.
이십일 그램에 따르면 반려동물 장례식장 사업은 코로나십구 이후 빠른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올해 유월 장례 건수가 지난해 십일월 대비 삼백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했고 월 매출 역시 삼백 퍼센트 이상 늘었습니다. 올해 연말 기준으로 지난해보다 장례 건수와 월 매출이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것으로 기대하며 반려동물 장례 문화가 큰 관심을 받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 외에도 이십일 그램은 반려동물이 떠난 직후 수습 절차와 대처 방안을 안내한 이별 가이드북, 사체를 기초 수습할 수 있는 염습 도구, 운구용 방수 가방으로 구성된 기초 수습 키트를 제작하기도 했습니다. 이십일 그램은 기초 수습 세트를 서울 경기 지역 내 약 천여 곳의 편의점에 배치하며 어렵게만 느껴진 반려동물 장례 문화 개척에 힘쓰고 있습니다. 네, 핵가족화가 지속되고 아이를 낳지 않는 딩크족, 결혼을 하지 않는 비혼주의가 늘어나며 반려동물은 단순한 반려동물이 아닌 가족의 구성원으로 여겨지는 시대입니다. 부모님이 스스로를 희생하며 아이들에게 투자하는 것처럼 이제는 자신보다 반려동물을 먼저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급성장하는 반려동물 시장, 앞으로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비더시드가 준비한 이 주의 트렌드 리포트였습니다.
계속해서 저희 위클리를 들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콘텐츠와 관련된 보다 더 자세한 소식은 벤처스퀘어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문의나 제의 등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이메일을 보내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새로운 소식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비더시드의 스타트업 위클리는 대한민국 대표 스타트업 미디어 벤처스퀘어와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